한속의 달. 얼음 관련 연속? 어우, 내가 웬일로 삼십육을 연속으로 사, 삼 개월을 했지? 저번보단 어려운 듯. 아, 저번에 어려웠는데. 전반에 물량 미쳤으니 다수전 잘 잡는 걸로. 어? 라이오슬리가 잘 잡을 수 있을까? 근데 나이다 있으니까 잘 잡지 않을까요? 아, 모르겠다. 일단 해.
여길 보라고.
내가
거기 잠깐 실례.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
지원군 등장. 네 지혜를 마주해라.
에라 모르겠다.
거기 잠깐 실례.
에라이. 어, 좋아 좋아. 잘 넘겼어.
등장!
바람을 타고
가자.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
거품이 되어라. 고개를 숙여라.
불 조심해.
아, 삼십이 마리.
내가 널 지켜줄.
기억했어.
어딜 도망가? 내가 널 지켜줄게.
아, 근데 랏을 잘 쓰고 있는 거 맞나?
이깟 상처 따위.
다
바람을 타고
반짝이는 순간!
이걸로 하자.
내 방패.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거기 잠깐 실례. 잘 가라고.
아니 잠깐, 지금 반도 못 잡은 거야? 아, 좀 버거운데 이거?
불 조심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어이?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야 잠깐만 이거.
아, 진짜 아프네.
아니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아? 다시 해야겠는데 이거?
어딜 도망가? 잘 가라고.
아, 이거 안돼 안돼. 이거 다시 해야 돼.
하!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죽어.
형제들 돌격 돌격하라.
오케이.
십이 층 왔습니다. 물의 환인간. 일단 전반부터 볼게요. 물의 환인간, 구축기. 얘가 그 올라가서 부셔야 되는 애잖아요. 후반 봅시다. 번개. 여기도 번개. 와, 이거 얼음 필요하네. 뒤에 얘 때문에요. 아, 될까? 느프카진으로 될까요? 일단 해보죠.
흑!
맛만 보자. 야, 이거.
하! 고영감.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
잘 안 보이지?
오, 딜 나와, 딜 나와. 오, 쎄.
일망타진! 차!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
구수병.
타이나리 은근 셉니다.
도망칠 수 없다.
잘 안 보이지? 차!
개고수다. 인정.
핫! 일망타진!
딱 기억했어.
이력 장목! 차!
죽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이디어 좋았습니다. 누가 알려주셨지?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불타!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후! 얏! 화염으로 뒤덮여라!
근데 뒤에 기린을 잘 잡을 수 있을까? 야, 뭐냐, 딜.
넘치는 자비.
뭘 자꾸 넘쳐.
하!
죽어.
그들을 위해 존재한다.
그쵸. 사이클 살짝 꼬일 것 같았는데.
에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최대 출력!
야, 한 번만 누워봐. 한 번 누워봐.
불타올라라!
누워봐, 누워봐. 왜 편해.
하!
으아. 누웠니?
총 공격을!
가자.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후! 흑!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날 막을 수 있겠어?
제발. 오케이. <laughs> 깼다, 깼다. 그러니까 사도 잡는데 너무 그 쉴드 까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거 해야 돼.
쳇! 쳇! 흐! 모함 뭐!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치미틀!
가자! 흡! 총 공격을 시작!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아니, 체력 오백만입니까? 징글징글하네. 어디가?
하! 흡! 쳇!
나와서 일해! 차! 에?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이야!
이야!
에라이.
불타올라라!
아, 근데 얘는 체력이 많아도 기믹 한 번 깨면 뭐 많이 닳기 때문에 수월하네요.
가자. 얏! 올려라. 골짜기야. 흑! 이깟 상처 따위!
봐줄 필요 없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달려볼까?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짜잔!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방해하지 마세요. 온 세상을 따뜻하게!
구름이 숨고 길어.
소란 금지. 차, 고개를 숙여라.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야, 얘는 삼별 가져가자. 아, 잠깐만. 어, 얘만 잡으면 되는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발. 오케이. 삼별 하나 했습니다. 마지막 방이 제일 어렵겠죠? 그러니까 물 머시기 나왔는데.
내가 모두를
아, 삼 번 방도 할만해요. 오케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나와서 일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날 막을 수 있겠어?
삼 번 방 해야 돼. 한 방 했으면 좋겠다. 아니, 얘네, 걔네 걔잖아. 비비안나.
하! 좋아! 불태워주마! 가자! 흑! 야, 불타올라라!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 이깟 상처 따위! 화염으로 뒤덮여라!
나이스.
어이? 자, 반짝이는 순간!
거품이 되어라. 내가 돌아왔다.
이십 초.
어.
어우야. 아, 안되겠다 이거. 아, 근데 가능성은 보입니다. 아, 제발. 아, 아, 좀만. 제발. 어, 됐나요? 됐나? 해치웠나? 됐다. 몇 초 남았죠? 뭔가 일 초, 이 초 남았던 것 같은데. 지지. 다들 실로닌 뽑을 텐데 벤티를 뽑은 사람이 있다? 하, 진짜 하면 안 되는 거 알지만 반천장만 쳐봅시다. 반천장 쳐서 픽돌 나면은 하면 되잖아. 에스코피에한테 확천하면 되잖아. 쓸데없는 거 아는데 오십팔 뽑이에요 지금. 그냥 신이고 제가 신 다 있거든. 다 있거든요. 환상도 말고 사용처도 없고 다 알아요. 근데 그냥 벤티니까 신이니까 아, 딱 반천만 들어가자. 갖고 싶으면 가져야 돼. Let's go.
간다. 칠십팔. 어? 잠깐만, 나 칠십팔이야. 왜 안 나와? <laughs> Let's go. 오케이, 반갑다 벤티. 벤티 반갑고. 아! <laughs> 뭐야 자꾸. 아, 진 뭔데? 나 진짜 진에 뭐가 껴있어. 이제 좀 짜증날라 해. 아, 일단 눌러봅시다. 뒤에 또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있잖아. 벤티 있잖아 뒤에. 하나만 줘. 와, 기원 통계. 와, 이때 진, 여기 진, 치치, 진, 진, 치치.